안녕하세요. 오늘은 창원 마산회원구 양덕동 중심 상권에 위치한 수익형 카페 건물 매매를 소개해드립니다. 대지 면적 오백팔십일 제곱미터, 건축 연면적 오백구십칠 점 팔이 제곱미터의 단독 건물입니다. 현재 건물주가 카페로 운영 중이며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인기 매장입니다. 코로나 이전에는 월 매출 일억 원을 기록했고 지금도 월 오천만 원대의 매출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베이커리나 브런치, 레스토랑으로 메뉴 확장 시 더 큰 매출 성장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그대로 영업 가능한 상태이며 임대차 계약도 협의가 가능합니다. 매매 가격은 삼십이억 원이며 실수요자뿐 아니라 투자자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정직하고 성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